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전력, 네, 지금 주가가 역사적인 저점 수준에 와 있는데 과연 사볼 만한 위치인지, 장기적으로 들고 있으면 네, 괜찮을 만한 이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인지 여러가지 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추경, 어, 뉴스화돼서 나온 거는 네, 어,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어, 국정감사에서 발언했던 한국전력 관련해서 발언한 내용이 있었죠. 그 부분 보신다면 일단 전기요금, 어, 국회의원이 전기요금 어, 인상 관해서 네, 올려야 되지 않냐 이런 질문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조금 조심스럽다, 어, 뭐 검토하고 있다 이런 말조차 아닌 아예 생각하고 있지 않다 이런 뉘앙스로 말을 뱉었습니다. 그 말은 네, 현재 워낙 인플레, 어, 국민들의 어떤 삶이 고물가로 인해서 어, 고통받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한국전력의 어떤 대규모 적자에도 불구하고 어, 전기요금을 인상하지 못하는 그런 네, 현실적인 어려움을 지금 경, 경제부총리가 오늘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 부분에서 당분간 전기요금 간, 어, 인상 기대감은 네, 어, 있을 가능성이 거의 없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렇다면 지금 한국전력의 부채, 그 다음에 어, 적자, 누적 적자가 어마어마한 수준이죠. 이런 적자로 인해서 지금 자본 총계를 까먹으면서 네, 어, 계속 기업 가치가 쪼그라들고 있는데 보시면 주당 순자산 가치 또한 계속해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죠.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 네, 분명히 기, 어, 전기요금 인상 현실화 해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실이 그러하다 이러, 이런 발언을 했고, 그 다음에 네, 그러면 네, 회사채, 회사채 발행 한도를 늘리는 법 개정을 뭐 추진 중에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회사채 채권을 발행해서 이렇게 어, 필요한 자금을 수혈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을 지금 검토 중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공적 자금, 공적 자금을 투입할 생각은 없느냐 이런 질문에는 네, 어, 검토하고 있지 않다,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네, 어, 전기요금을 인상하지 않고 정부 곳간으로 네, 돈을 채워주는 이런 방식이 되면 네, 눈 감고 눈 가리고 아, 아웅하기죠. 그런 어, 방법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물론 네, 비판이 여론의 비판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웠겠죠. 그래서 네, 회사채 발행 한도를 늘리는 어, 법 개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국전력이 뭐 어쨌거나 이렇게 적자가 누적이 되더라도 망할 리는 없겠죠.
국가 기관 산업이기 때문에 그러하고, 그러면 네, 회사채를 발행해서 당장은 돈을 조달할 것이고, 그러면 그 적자, 그 다음에 부채는 해결되지 않는다. 이 부분은 네, 장기적으로 이제 책임을 어, 뒤로 떠미는 그런 형국이 되겠습니다. 향후에 누군가는 전기요금 인상을 해야 될 텐데 일단 당분간은 그럴 가능성이 요원해졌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네, 혹시나 뭐 이런 회사채로도 안 된다면 뭐 공적 자금, 산업은행이라든지 긴급 수혈을 하겠죠. 그리고 또 뭐 일반 유상증자도 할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이런 아니면 제삼자 어, 유증, 뭐 산업은행, 어, 이런 공적 자금 투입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쨌건 네, 지금의 현재 주가는 많이 빠졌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네, 바닥권, 큰 시계열로 보면 네, 어, 완전한 바닥권이겠죠. 근데 과연 이 주가가 메리트 있는지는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이게 코로나 저점 찍고 나서 네, 크게 올라간 폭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의 위치만 보면 사실 어, 사놓고 기다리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어, 많을 것 같은데 어, 전혀 그렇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그 근거는 현재 주당 순자산 가치가 올해 예상되는 그 수준은 네, 육만 사천 원입니다. 그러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주당 순자산 가치는 네, 십만 원대를 훌쩍 넘었었죠. 그 대비해서 현재 주가는 네, 매우 싸다. 어, 주가가 이 가격까지 내려올 수 없는 가격이다, 이렇게 보겠는데, 이 주가가 내려온 이유는 네, 어, 기업의 가치가 계속해서 훼손되고 있다. 적자가 누적되면서 훼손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오늘이, 아, 올해, 올해 연도가 최고의 어떤 적자를 시현하는 네, 어, 해가 되겠고, 이후에 네, 점진적으로 개선되죠. 그런데 어쨌거나 기업 가치는 계속해서 줄어든다. 이런 관점 봤을 때 현재 주가, 어, 피비알 계산을 해보면요. 내년, 내후년 삼, 어, 주당 순자산이 네, 사만 원대가 나오죠. 그러면 현재 주가로 이렇게 환산해보면 네, 영 점 사 배 수준이 되겠습니다. 영 점 사 배면 역사적 그 밴드로 봤을 때, 어, 대략 일에서 십까지의 수준이 있다, 이렇게 봤을 때 저평가 정도를 봤을 때는 네, 대략 오에서 육 정도 되는, 어, 저평가 영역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완전히 고평가도 아니지만, 어, 그 중간 위쪽에 위치하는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과거 한국전력이, 어, 최고점 육만 삼천 원 대규모 흑자를 시현하고, 이때 당시에 어떤 주당 순자산 가치 대비 수, 어, 주가 수준을 보면 네, 어, 대략 피비알로 영 점 오오 배 수준이었다. 이런 걸 감안한다면 이게 향후에 주가가, 어, 이 바닥권에서 얼마만큼 헤맬지 그건 좀 지켜봐야겠으나, 이 터널을 지나고 어떤 모멘텀을 받는다 했을 경우, 어, 사만 원, 주당 사만 원 기준으로 최고의 어떤 호황기를, 호황기 때 피비알을 적용하면 네, 어, 영 점 이만 이천 원, 영 점 오오 배를 어, 적용하면 네, 이만 이천 원의 목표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묵혀두면, 갖고 계시면 네, 이 정도 라인까지는 올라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향후에 네, 어떤 다른 어, 정권이 바뀌고 지도자가 바뀌면 어떤 빅딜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거기서 어떤, 어, 아이디어, 모멘텀이 나온다면 주가가 네, 턴할 수는 있겠죠. 합리적인 네, 고점 영역은 네, 이만 이천 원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네, 주당 순자산 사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주가가 네, 추가 하락, 현재 가격이 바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는데, 어, 일단 네, 만원대, 만원대 중반까지는 네, 충분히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 다만 이게 어, 계속해서, 어, 지하로 파고 내려가기에는 네, 어, 향후에 또 어떤 개선점, 또 회복의 기미를 생각한 반전, 모멘텀을 생각하면 뭐 하염없이 빠지기, 빠지기보다는 일단 만 오천 원 이쪽 라인까지는 네, 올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어, 판단되어집니다. 그 영역은 네, 현재 구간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겠죠. 어, 큰 뭐 손실은 아니다, 하락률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이 하락이 무서워서, 어, 던지는 건 조금 네, 어, 어렵겠죠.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향후에, 어, 전체 시장이 돌아서고 또 회복 국면이 온다 했을 때, 어, 상대 수익률 면에서는 여전히 한국전력은 네, 어, 상당히 처질 가능성이 높겠다. 이런 부분을 감안하신다면 적절한 시점에, 어, 갈아타시는 전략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혹시나 뭐 이 기업을 삼 년, 오 년, 십 년 올라올 때까지 무조건 들고 간다 그런 관점의 분이라면 뭐 상관없이 모니터 호가창 끄시고 그냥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현재 주가 많이 빠졌지만 네, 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자체가 아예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잘 한번 판단해 보시고 좋은 전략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